이재명을 가장 가까이에서 지켜본 윤용조는 지금도 잊지 못할 순간이 있다고 말합니다.
제가 이제 일정 총괄 역할을 했습니다. 당대표님 모시고. 그러다 보니까 제가 검찰하고 법원을 동행을 했습니다.
사진 보여드릴게요.
저 사진이 영장 기각 심사 당일날 법정으로 들어가시는 그 순간인데요. 저 우산이 제가 쓰던 우산입니다. 그래서 이제 저 때문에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. 왜 단식 때문에 힘든 대표님한테 왜 저렇게 큰 우산을 들여가지고 걷기도 힘들게 만들었냐. 근데 그게 아니라 대표님은 참모들이 우산을 씌워주거나 문을 열어주는 것 자체를 엄청 싫어하세요. 같은 동료들인데 자꾸 이렇게 상전 모시듯이 하는 걸 싫어하셔가지고 제가 보고 드릴 때도 참 잘 모를 때는 두 손을 모으고 보고를 드렸거든요. 그러면 풀어라고 하시고, 저것도 저는 우산을 들고 있었는데 대표님이 옆에 있던 모경종 비서가 드려야 될 우산을 못 보시고 제 걸 그냥 가져가셔서 본인이 저 상황에서 스스로 쓰시더라고요. 제가 그때도 느꼈습니다. 이 순간에도 스스로 우산 들고 내일은 내가 하겠다 이렇게 하시는 모습 참 대단하신 분이다. 그때마다 들었던 생각이 이 대표님이 이렇게까지 와야 될 분인가.
비서관이 밝힌 이재명의 인성이 대단하다고 느껴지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.